찬송가 부르십니다. 288장, 288장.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누가복음 6장 32절 38절까지입니다. 교독하십니다. 너희가 만일 너희를 사랑하는 자만을 사랑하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죄인들도 사랑하는 자는 사랑하느니라. 너희가 받기를 바라고 사람들에게 꾸어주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죄인들도 그만큼 받고자 하여 죄인에게 꾸어주느니라. 너희 아버지의 자비로우심과 같이 너희도 자비로운 자가 되라. 같이 읽겠습니다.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곧 후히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도 헤아림을 도로 받을 것이니라. 아멘.
예수님을 믿는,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다른 것이 무엇이냐? 너희가 세상 사람들과 다른 것이 무엇이냐? 너희 마음은 세상 사람들과 달라야 하지 않겠느냐? 라고 하시면서 하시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시야와 관점, 기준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늘의 마음에 두고 하나님의 기준으로 우리 자신을 세워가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를 보시고 하나님의 방법으로 갚아주시겠다 라고 하시는 것이죠. 그리고 또 하나는 하나님은 자비로우셔서 선인과 악인에게 이와 같이 대하고 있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더불어 마지막에는 너희가 이것을 순종하게 하며 살면 하나님께서 그것을 보시고 너희를 대하는 그 하나님의 방법들이 결정될 것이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보상해 주시고 갚아주시는데 이렇게 표현하죠. 흔들고 누르고 넘치도록 베풀어 주실 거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 살아갑니다. 하나님의 기준으로 살아갑니다. 그게 성도입니다. 어제도 그런 말씀 드렸어요. 세상 사람들에게 공평을 구하지 말라고요. 세상 사람들 앞에서 자신의 권리를 주장하지 말라고요. 오늘도 우리는 잘 안 될지도 몰라요. 또 나의 그런 마음, 악한 마음이 또 넘어지게 할지 몰라요. 어쩔 수 없다 생각하지 마시고, 안 된다 생각하지 마시고, 안 되면 또 용서를 구하고 다시 하면 되잖아요. 하나님 앞에 이 믿음의 삶을 계속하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다른 걸로 꾸미지 마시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있는 그대로 오늘 내가 만나는 사람에게, 오늘 나에게 하나님이 처하게 하는 상황 속에서 또 지금 내가 마음으로 미워하거나 마음으로 어떤 감정을, 악한 감정을 가지고 있다면 빨리 내려놓으시고 하나님의 방법으로 세워가십시오. 하나님의 유머가 있다고 그랬습니다. 내가 예전에 예수님을 믿지 않았을 때의 그 모습을 가진 사람들을 예수님으로 변화받은 나에게 보내주셔서 진짜 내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했는데 네 모습이 어떻게 변했는지 한번 보거라 라고 하면서 옛날에 내가 예수님을 믿기 전에 가졌던 살았던 삶의 모양의 사람들을 나한테 붙여주고 그 사람을 대하는 나의 태도를 하나님은 지켜보신다는 거죠. 그때의 옛날의 그 모습이 지금 내 앞에 있는 악하게 보이는 그 사람의 모습이 지금 옛날의 내 모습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바뀐 사람은 그 사람을 대하는 모습이 달라져야 되는 거고, 하나님이 나 같은 사람도 이렇게 변화시켰는데 이 사람도 하나님께서 변화시킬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사람이구나 라고 하는 거를 나를 통해서 확인시켜 주는 거예요. 그것이 단순히요, 우리가 좀 이렇게 신앙으로 봐서 하나님이 그렇게 만들어 가시는 그 하나님의 방법이기도 하지만 심리학자들도 내가 가지고 있었던 못난 단점을 그것을 자꾸 보려고 하는 심리가 있다고 하잖아요. 사람의 마음속에. 그래서 상대방에게 나타나 있는 그런 잘못된 모습을 보면 그 모습을 통해서 나의 못된 모습을 자꾸만 발견해서 그것을 감추기 위해서 더 막 화를 내고 더 악한 모습으로 짜증을 내고 그런데요, 인간이라는 게.
아무튼 오늘 또 하루를 살아갑니다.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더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돌아보시고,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달라진 내 모습은 무엇인지를 확인하셔서 하나님을 믿는 자로 거기에서 인정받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변화시켰다는 거, 변화됐다는 거, 믿는 사람이라는 것을 하나님은 우리에게 보고 싶어 하세요. 말뿐이 아니라 삶으로. 오늘도 그렇게 드려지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를 내려놓습니다. 하나님, 세상 사람들 또 믿지 않았을 때의 방법과는 달라진 우리의 삶의 모습을 하나님은 요구하시고, 하나님께서는 모든 인류를 구원하시기를 원하시는 마음으로 하나님은 여전히 그 기대와 소망을 그들에게 품고 있다는 사실을 확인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못난 내 모습이 아버지 발견될 때에 그런 모습을 변화시켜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그 속에서 발견되어 감사하게 하시고, 그런 옛사람에 묻혀 살아가는 이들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소망을 가지고 대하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다가갈 수 있는, 내게 다가오셨던 그 하나님을 이제 나도 저들에게 그 하나님의 마음으로 다가갈 수 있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오늘도 사랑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이 하루가 세워진 줄로 믿습니다. 주여 도와주셔서 주신 말씀을 가슴에 담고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능력이, 사랑이 어떠한지를 증거할 수 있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내수교회를 사랑하시고 80년의 역사 속에 함께 하심으로 오늘 우리가 있게 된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셨는지를 돌아보며 기뻐하며 감사하게 하시고, 또한 하나님께서 세워가시는 미래를 담아내는 비전 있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은혜 가운데 이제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한마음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뜻이 이루어지이다 고백하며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세워주신 항존직들과 또한 아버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땅을 향한 구원의 소망이 우리를 통하여 온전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연약함 가운데 있는 성도님들 기억하여 주시고 우리 하나님의 위로와 도우심이 더하여지게 하옵소서. 이 새벽도 기도할 때 하늘문을 열어주시고 머리 숙여 기도하는 주의 자녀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은혜 내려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연음 성도님, 어제 하나님의 부름을 받으셨습니다. 9시 40분에 입관 예배로 출발을 교회에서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기도해 주십시오. 교역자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그리고 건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그리고 이 나라, 이 민족의 도우심, 하나님의 도우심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고 돌아가시겠습니다.